네, 안녕하세요. 뜨개촌 놀이터입니다. 제가 어저께 밤을요, 너무, 너무 큰 거죠. 이렇게나 큰 밤을, 그러니까 이런 밤은 가끔 있어요. 이거 사실은 제 차지가 잘 안 오는데 어저께는 아무도 안 지나가셔가지고 이렇게 굵은 밤을 제가 주워가지고 이렇게 고르다가 보니까 최근에 이렇게 댓글을 잘 달아주시는 조영선 선생님께 제가, 아니 그분은 글쎄 다른 분들도 물론 자연을 좋아하시지만 그분께서 자연을 너무 좋아하시는 분 같아서 제가 이거 밤이 너무 푸짐하고 그래서 좀 보내드릴까 싶은 마음에 제가 <laughs> 사실 제가 답글이라는 거를 처음 다뤄봤습니다. 어제 사실 저는 그런 거 잘 할 줄을 몰라갖고 얼마 전에 딸내미한테 배워놓은 거 연습 겸 그냥 처음 드렸는데 선생님께서 혹시 없으시면 제가 보내드리려고요. 그러니까 <laughs> 아우, 이렇게 예쁜 밤, 이렇게 큰 밤. 근데 사실 이 밤은요, 이렇게 큰 거는 제가 몇 번 주워봤지만 아마 100% 쪽밤이어서 이거는 제상에 올리지를 못해요. 사실은 크기는 엄청 커도. <laughs> 그래가지고 아, 요런 거? 이렇게 생겼어도 이게 이렇게 밤이 이렇게 여기 가운데 여기 이렇게 홈이 파져 있죠. 이게 다 이렇게 큰 밤은 보기는 푸짐한데 글쎄 이렇게 상에, 그러니까 명절에나 이렇게 제사 지낼 때 쓰이지는 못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제가 그렇게 답글이라는 걸 처음 드려봤습니다. 선생님 필요하시면 <laughs> 어떻게 방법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<laughs> 아, 그리고 또 제가 요즘 이거는 녹두, 이거는 밤을 전에 주워다가 큰 거는 또 누구 드리고 이건 짠챙이 밤을 제가 이렇게 데쳐갖고 이렇게 또 말리고 있는 중이고요. 이렇게 또 화면으로 보니까 또 그렇게 나쁘진 않나? 사실 이거는 한참 전에 다녀가신 정혜인님께 드리려고 제가 만들어 보았습니다. 그러니까 글쎄 제가 뭔가 이렇게 그분의 진실함이 막 제가 막 마음속에 막 느껴지면은 그분께 맞는 뭔가가 그러니까 그분이 좀 건강이 안 좋으신데 어떻게 안 좋으시냐면 복부에 이렇게 뭐랄까, 아니 복수, 아 복수라고 하던가요? 복수가 차는 그런 증세가 나타나기 때문에 이런 디자인이 필요하실 것 같아가지고 제가 이렇게 디자인을 이렇게 해서 해보았습니다. 그러니까 저는 그렇게 복수가 좀 안 차도요. 원래 이렇게 식탐이 많다 보니까 <laughs> 우리 남편 말대로 배통이 커가지고 뭔가 항상 이렇게 배를 가리는 거를 습관화하다 보니까 이렇게 디자인을 이렇게 해서 입으니까 제가 편해요. 일단 보시는 분은 어떨지 모르겠지만 편하고 그냥 아무 옷에나 걸쳐도, 아 참, 색상은 그냥 그분께서 언젠가 빨간색을 말씀하셨는데 제가 가지고 있는 실로 그냥 하다 보니 빨간색은 아니고 그냥 비스무리한 <laughs> 이런 색으로 했죠. 그러니까 이게 좀 본인이 원하는 색을 추구하다 보면 또 입고 막 아무데나 무난하게 가긴 조금 어렵더라고요. 제 경험상은. 그러니까 사진으로 남기는 거는 좋은데, 그러니까 특별한 디자인이나 또 특별한 <laughs> 색상은 또 그런 게 있어요. 그래서 그냥 이거 집에 있는 실로 그냥 무난한 느낌이라서 그냥 이렇게 제가 해보았습니다. 그래 그냥 뭐 언제라도 시간 되시면 네, 한번 다녀가셨기 때문에 그냥 뭐 편안한 시간대에 그냥 또 혹시 이 근처에 지나실 일이 있으시면 이렇게 제가 그냥 틈틈이 이렇게 <laughs> 만들어 보았습니다. 그러니까 이렇게 그냥 마음에 드실진 모르겠지만 <laughs> 아 이거 그리고 이게 뭐랄까 좀 아무튼 이게 편해요, 디자인이. 그래서 제가 이거를 최근에는 이런 디자인으로 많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활용을 하고 있답니다. 그리고 또 뭐 또 혹시라도 또 마음에 안 드시면은 또 이거 풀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뜨개질의 장점은 그거죠. 그러니까 이걸 또 혹시라도 마음에 안 드시면은 이 풀어갖고 또 다른 용도로 활용하면 되니까요. 그래서 뜨개질은 정말 좋은 취미이면서 활용법이 정말 무궁무진한 것 같습니다. 저는 그래서 뭐 짜투리 실로 특히 모자는 뭐 정말 수없이 많고요. 손가방, 뭐 양말, 뭐 슬리퍼, 뭐 구석구석에 뭐 그냥 짜투리 실로 또 시간 남으면 그냥 또 그렇게 그렇게 만들어서 또 이렇게 넣어놓고 또 그때그때 필요할 때 쓰기도 하고. 그러니까 뭐 찾다가 보면은 아우, 뭐 오래전에 떠났던 모자라든가 뭐 그런 거 만나면은 찾으면은 또 다른 느낌을 받고 저는 그렇게 매일매일을 <laughs> 아, 새들이 또 막 반기고 있네요, 오늘을. 네, 오늘 좋은 하루 되세요. 네, 감사합니다. 끊겠습니다.